안녕하세요. 집 한 채, 자동차 한 대를 통째로 사는 시대. 어쩌면 이게 과거의 이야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모든 것의 일부를 소유하게 해주는 새로운 기술, 바로 RWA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멋진 빌딩이나 희귀한 슈퍼카를 보면서 아, 저거 내 거였으면 하고 생각해 본 적 없으신가요? 지금까지는 사실 소수의 부자들만 꿈꿀 수 있는 일이었죠. 하지만 RWA라는 기술이 바로 그 높은 문턱을 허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순서대로 RWA의 개념부터 실제 사례, 그리고 미래의 가능성까지 하나씩 아주 쉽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이 물리적인 현실 세계에 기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 현실의 자산들을 디지털 세상으로 온라인으로 가져오려는 아주 흥미로운 시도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세상의 어마어마한 부는 여전히 부동산, 미술품처럼 오프라인에 꽁꽁 묶여 있어요. 거래 한번 하려면 절차로 너무 복잡하고 투자 기회는 소수에게만 열려 있었죠. RWA는 바로 이 거대한 자물쇠를 부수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RWA, 즉 실물자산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이 개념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RWA는 현실 세계에 있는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증표, 즉 토큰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부동산, 자동차, 심지어는 비싼 미술품까지 정말 뭐든지 그 대상이 될 수 있죠.
이 비유가 정말 와닿지 않나요? 복잡한 소유권 증명을 그 누구도 위변조할 수 없는 블록체인에 딱 기록해서 훨씬 투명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 소유권을 디지털로 그리고 안전하게 증명하는 거죠. 여기서 RWA를 얘기할 때 STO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핵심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STO는 금융당국의 엄격한 규제 아래 증권으로 분류된 자산에만 한정돼요. 반면에 RWA는 미술품부터 자동차까지 훨씬 더 넓은 자산을 포괄하고요. 주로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자유롭고 무한한 가능성을 지녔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실제 자산이 어떻게 블록체인 위에 디지털 토큰으로 변신하는 걸까요? 그 구체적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해요.
과정은 크게 네 단계로 나뉩니다. 먼저 전문가가 자산의 가치를 정확하게 평가하고 관련된 법적 구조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스마트 계약이라는 기술로 자산의 지분을 나타내는 토큰을 발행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토큰이 디지털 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오라클입니다.
블록체인은 원래 혼자서는 외부 정보를 가져올 수가 없거든요. 이 오라클이 현실 세계 자산의 가치 변화, 예를 들면 부동산 시세 같은 걸 블록체인에 실시간으로 착착 알려주는 거예요. 덕분에 디지털 토큰이 실제 자산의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는 거죠. 정말 핵심적인 다리 역할을 합니다.
자, 이론은 이쯤 하고요. 이제 RWA가 어떻게 우리 현실 세계를 바꾸고 있는지 실제 돌아가고 있는 사례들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정말 흥미로운 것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시타다오입니다. 이 프로젝트는요, 런던에 있는 상업용 건물을 토큰으로 잘게 쪼갰어요. 그래서 전 세계 투자자들이 단 몇만 원으로도 이 런던 건물의 지분을 소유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디지털 건물주가 되는 셈이죠.
그럼 슈퍼카는 어떨까요? 큐리오 인베스트는 아주 희귀한 페라리 스포츠카를 토큰화했습니다. 덕분에 이제 슈퍼카는 그냥 드림 카가 아니라 누구나 그 지분을 소유할 수 있는 투자 자산이 된 거죠.
RWA는 딱딱한 전통 금융의 벽도 허물고 있습니다. 본드블록스라는 곳은 전문가의 영역이었던 기업 채권을 토큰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개인 투자자들도 주식처럼 쉽고 편하게 채권에 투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사례도 있습니다. 엠브레 프로젝트는 차량 공유 서비스에 사용되는 자동차를 토큰화했는데요. 투자자들은 단순히 자동차 지분을 소유하는 걸 넘어서 그 차가 운행되면서 벌어들이는 요금 수익까지 직접 배당받게 됩니다. 정말 새로운 방식이죠.
물론 이렇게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닙니다. RWA 기술이 정말 대중화되려면 반드시 해결해야 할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 부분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큰 허들은 역시 규제입니다. 이 토큰을 증권으로 봐야 하는지 아니면 그냥 상품으로 봐야 하는지 나라마다 법률이 다 제각각이에요. 이러다 보니 글로벌하게 서비스를 확장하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까 오라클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바로 이 부분이 기술적인 난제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오라클이 해킹당하거나 잘못된 정보를 전달한다면 디지털 토큰의 신뢰성은 순식간에 무너져 버리겠죠. 이 연결고리를 어떻게 100% 안전하게 만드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자산이라도 내가 사고 싶을 때 사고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어야 의미가 있잖아요. 아직 RWA 시장은 규모가 작아서 이 유동성, 즉 거래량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 외에도 해킹을 막기 위한 기술적 보안 문제라던가 토큰화된 미술품이나 자동차를 실제로 누가 안전하게 보관하고 관리할 것인지, 그리고 업계 전체가 함께 쓸 수 있는 공통의 표준을 만드는 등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어려움들에도 불구하고 RWA가 가진 잠재력은 정말 엄청납니다. 이 기술이 꿈꾸는 미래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보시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왼쪽에 있는 주황색 막대, 저게 현재 탈중앙화 금융, 즉 DeFi 시장의 전체 규모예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막대를 보세요. 이건 RWA가 담아내려는 전 세계 부동산 시장의 가치입니다. 비교가 안 되죠. 디파이 시장이 그야말로 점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RWA가 game changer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는 RWA를 통해 자산 소유의 개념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 가능성은 정말 분명해 보입니다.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 여러분은 초고층 빌딩의 일부를, 희귀한 슈퍼카의 지분을 소유하고 싶으신가요? RWA가 만들어갈 미래에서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오가 아닐지도 모릅니다.